주윤식 조계종 제이십칠 대 중앙신도회장 당선인이 임기 시작을 앞두고 총무원장 원행 스님에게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주윤식 당선인은 전국 불자들의 역량을 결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윤식 제이십칠 대 조계종 중앙신도회장 당선인이 다음 달 일 일 본격적인 임기 시작을 앞두고 총무원장 원행 스님에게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주윤식 당선인에게 중앙신도회장 임명장을 수여하고 전국 불자들의 역량 결집을 주문했습니다.
불교와 종단을 위해서 신도와 스님들 간의 가교 역할도 해주시고 종단 발전에 크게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원행 스님은 이어 최근 불교계가 사회로부터 소외되는 경향을 느낀다며 중앙신도회가 관심을 갖고 활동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한 전통문화 보전과 민족 정체성에 기여하는 불교가 사회에 제대로 각인되도록 힘써달라는 당부도 덧붙였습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우리 전통과 민족의 어떤 정체성을 지키고 있는 우리 불교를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고 그런 것들이 눈에 띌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신도에서도 그런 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사회로부터 차별을 받지 않도록 함께 노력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정연만 부회장과 최상원 직할교구 신도회장 등과 함께 자리한 주윤식 당선인은 큰 소임을 맡은 만큼 부족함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큰 소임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해서 원장님도 잘 받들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후 임명장 수여식은 비공개로 전환됐으며 이 자리에서 원행 스님은 불자들이 함께 원력을 세우고 뜻을 모으는 데 앞장서달라고 재차 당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윤식 당선인은 수여식 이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앞서 이기흥 회장이 추진해온 우수 사업을 계승하고 이를 바탕으로 불자들의 역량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선대 회장께서 하셨던 그 그런 부분을 어떤 개성 발전 한번 해볼 볼 생각입니다. 전국에 계시는 우리 불자들의 역량을 결집하는 그런 어, 부분의 활동을 좀 할 겁니다. 그래서 그 기반을 가지고 어, 신도의 본분을 다하는 그런 신도회 한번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주윤식 당선인은 다음 달 육 일 조계사 대웅전에서 간소하게 취임식을 봉행한 뒤 본격적인 신도회 운영에 나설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